Okay, we ready? Yeah.
But you wanna be bad, just beat it, beat it. No one wants to beat it, beat it.
네, 안녕하세요. 킴스커스텀 마크입니다. 자, 오늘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아서 그런데 저희가 이제 출고를 대기하고 있는 차가 하나 있어요. 근데 세팅을 그냥 리뷰하는 이유는 37 세팅이 어떤 밸런스로 나오는지 하고, 이 차에는 이제 벨텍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요. 지난번에 저희가 뭐 세팅하면서 하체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리뷰를 한번 했었는데, 이 벨텍 서스펜션이 실제로 주행하면 주행감이 어떤지, 그리고 37 세팅이 기본적으로 어떤 느낌인지, 그리고 휠 사이즈가 지금 변경이 들어가 있거든요. 24인치 세팅이 돼 있는데 휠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이런 거를 간단하게 뭐 출고하기 전에 테스트 주행을 하게 되거든요. 이제 그거는 이제 메카닉들 주행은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타보고 문제점이 있는지 좀 점검도 해볼 겸 테스트 촬영하고 요 세팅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오늘 이렇게 보신 것과 같이 요 37 세팅은 두 가지가 있어요. 얇은 세팅이 있고 넓은 세팅이 있는데 요건 이제 풀로 가장 넓은 세팅으로 준비가 돼 있고, 세팅에 따라서 어떤 느낌을 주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세팅은 순정의 베이스들을 살리고 저희가 잘하는 부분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offroad 차 뭐 이거보다는 이제 딱 깨끗하게 작업하는 걸 저희는 주로 이제 추구를 하는데, 보신 것과 같이 이렇게 세팅 지금 보면은 사실 저희가 예전에 세마 갔을 때도 되게 놀래긴 했는데 지금 국내에서도 막 카피하는 회사들 특히 몇 군데 저희가 이제 지금 소송 준비하고 있는 데가 있지만 진짜 한 군데는 진짜 제가 진짜 죽여. 요 2단 레이어로 작업하면서 저희가 이렇게 투톤으로 작업을 많이 하잖아요. 예전에 이런 게 아예 없었죠. 근데 저희가 wrangler 할 때부터 저희가 그 에픽 휀다도 마찬가지로 이게 투톤 레이어로 저희가 작업을 많이 하고, 그 이유는 이렇게 넓은 거를 굉장히 지루하게 뽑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레이어를 준 거거든요. 그 아이디어 입장으로 해서 예쁘게 뽑기 시작한 이 2단 레이어가 저희 지금 에픽 휀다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약간 특이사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2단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저희가 투톤으로 잡으면서 요 body하고 원래 있는 부분들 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 범퍼하고 요 라인을 저희가 이제 블랙으로 투톤으로 잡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저희 시그니처처럼 된 요 body kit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범퍼는 순정 범퍼를 사용해서 저희가 도색을 하되 지금 뭐 이게 도색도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죠. 여기에 이제 립하고 해서 일체형으로 저희가 뽑죠. 그래서 이렇게 쭉 나와 있는 상태에 bronco용 이제 전동 발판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왔을 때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2단으로 되어 있고, 지금 휀다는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요게 이제 추가적으로 도어 쪽에 붙는 이제 휀다가 하나 붙어 있고요. 그리고 2단으로 되어 있고 뒷면도 또한 이렇게 범퍼 쪽에 가이드 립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되게 일체감이 있게 뽑은 거예요. 보시면은 지금 이제 아직 뒤에 있는 스페어 타이어는 저기 저희가 작업하기 전이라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태고, 지금 이제 아마 스페어 타이어가 붙으면 승차감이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아마 살짝 튀는 느낌을 받을 텐데 그거는 꼭 스페어 타이어 100% 영향은 아니지만 확실히 영향을 좀 줘요. 왜냐면 무게 밸런스가 이제 잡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뒤 같은 경우는 뭐 별거 없으니 거의 비슷한 형태를 보시면 되고, top을 저희가 도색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점점 나아지고 있거든요. 이게 top이 되게 희한한 게 랭글러하고 비교가 좀 되는 게 이게 칠을 하면 이렇게 매끈하지 않았는데 저희가 지금 거의 다 잡았어요. 그래서 품질이 좀 더 좋아지고 있다. 근데 대신에 이렇게 우는 거는 이상하게 이 bronco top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중간에 필러 저희가 블랙으로 칠을 해서 유광으로 칠하면서 이제 이 유리하고 일체감이 좀 보일 수 있게 저희가 만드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블랙 톤으로 투톤으로 아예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여기랑 여기도 저희가 커버 씌워서 유광으로 칠을 하고 블랙으로 칠을 한 다음에 여기 이제 전면 여기 필러까지 전부 다 A로 여기 칠해서, 이게 보시면은 지금 여기도 칠이 들어갔지만 여기는 이제 이 원래 이 재질 때문에 유광으로 이게 많이는 안 나오지만 이 블랙으로 저희가 일일이 칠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얘는 특히 옛날 아우디 R8 보시면은 본넷이 있고 본넷 안으로 필러가 이렇게 숨겨져 있는 이런 형태의 차량들은 여기를 블랙으로 하면은 뭔가 이렇게 위가 떨어져 있는 느낌을 받거든요. 이렇게 되게 이쁜데 bronco도 마찬가지라서 다른 세팅으로 저희가 배색을 나간 차는 여기 전면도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또 frameless 차기 때문에 이렇게 검정색으로 전체가 다 보이면 되게 깔끔하게 위에가 딱 분리되어 있는 모습으로 하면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그런데 이 차는 이제 그런 세팅은 손님이 원하지 않으셔서 저희가 이렇게 검정색으로 그 사이드 미러 라인까지 전부 칠을 하고 블랙 투톤으로 저희가 작업되어 있는 차고, 휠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잠깐 설명드렸지만 업그레이드 하셔서 24인치 휠이 꽂혀 있어요. 그래서 이 휠은 아무래도 승차감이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전화하면서 손님들한테 늘 상담을 드리는 건데, 여러분들 몸이 예를 들면 마이클 조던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무리 피지컬이 좋고 하지만 실제로 바닥에 있는 신발이 어떤 영향을 주냐, 피지컬은 그대로예요. 그리고 점프력도 그대로일 수 있지만 이 쿠션감이라는 건 바닥에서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농구화가 아니고 런닝화를 신었다 그러면 이게 사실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이게 충격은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 이 하체 구조의 피지컬이 어떻든지 간에 마지막에 내 발을 지탱하는 바닥면에서 올라오는 충격은 타이어하고 휠에 굉장히 밀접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어떻게 보면 승차감은 좀 떨어질 수 있다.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 이게 스포츠카들 타이어들 보면 휠이 엄청 크고 타이어가 얇은데 가격은 더 비싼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결국에는 기술력이 더 많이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타이어는 얇은데 그 고성능의 출력들을 견뎌줘야 되기 때문에 spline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타이어 안에 철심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더 많이 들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타이어는 얇은데 완충을 해주거나 이게 눌려버리면 찢어지기 때문에 이게 견뎌줘야 돼서 아무래도 타이어가 얇으면 얇을수록 조금 더 힘을 더 많이 주게 되거든요. offroad 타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견뎌줘야 되기 때문에 휠이 크고 타이어가 얇은 세팅, 그러니까 총 높이는 그대로지만 타이어가 얇기 때문에 거기에 또 offroad 성능을 갖고 있는 타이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딱딱하고 소음이 좀 있을 수 있다. 요거는 소음하고는 사실 관련 없다고 생각하죠. 있습니다. 왜냐면 얼마나 말랑하냐에 따라서 소음이 발생하는 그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요거 차이가 조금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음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테지만 offroad 타이어들은 여기 그 tread하고 tread 사이에 공간이 많기 때문에 이 사이에서 오는 소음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그 부분은 뭐 기술로 잡거나 그럴 수 있는 게 아니고 offroad 타이어를 선택하실 때는 소음은 좀 감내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차에서 딱히 특별한 특징이라고 하는 거는 깔끔한 세팅으로 작업되면서 조금 더 휠도 크고 저희가 추구하는 이제 24인치 세팅의 패키지처럼 나오되 실내까지 작업이 다 돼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한번 마지막으로 타보면서 간단하게 설명 더 하고 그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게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지만 벨텍 서스펜션은 이제 높이 조절이 된다. 그러니까 뭐 이게 에어서스 이런 건 아니겠지만 이제 에어서스처럼 뭐 이렇게 올리고 내린다 이런 문제가 아니고, 차량이 이제 세팅을 한번 하면 구조에 따라서는 뭐 올리고 싶을 수도 있고 내리고 싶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세팅 값에 따라서 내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더 큰 세팅으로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현존하는 서스펜션들 지금 브랜드 중에 7인치 이상으로 올릴 수 있는 서스펜션은 현존은 지금 벨텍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벨텍 서스펜션은 이제 밑에 있는 arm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높이를 변경한다는 거는 bronco는 앞에가 이제 독립식 서스펜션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허용치까지 내려올 수 있어야 되는 구조로 짜여져 있어야 되는데 이제 밑에 있는 arm까지 좌우에 있는 arm도 이제 7인치까지 허용이 될 수 있게 세팅이 돼 있고, 제가 이 회사를 신뢰하는 이유는 이제 벨텍 서스펜션은 사실 미국에서 뭘로 유명하냐, 이제 low riding으로 유명합니다. 자, lowrider 버전으로 나왔는데 그걸로 유명한 회사인데 이 회사가 신뢰도가 왜 있느냐, 그 KW 서스펜션 여러분 아시죠? KW 서스펜션이 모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벨텍 서스펜션에 나와 있는 이 coilover 자체의 세팅과 coilover 쇼크 자체도 KW 서스펜션의 베이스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생각했을 때 아주 신뢰가 있는 회사고, 이게 bronco가 출시됐을 때 이 7인치 키트이 지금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에 대한 신뢰도는 충분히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제가 그 서스펜션이 되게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아주 예전에 제가 설명을 몇 번 드린 적이 있어요. 어떤 의미를 갖느냐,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wrangler 같은 경우는 좀 영향을 많이 받아요. 왜냐면 이게 좌우가 묶여 있기 때문에 이게 서스펜션이 좋지가 않으면 좌우 롤이 일정치 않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핸들이 놀아요. 영향을 받게 돼요. 왜냐면 이게 통째로 움직이면 아무리 조향 관련된 영향을 끼치는 부분들이 유격이 좀 있고 여유가 있다 하더라도 얘가 온전치 않으면 사실 얘가 영향을 받거든요. 그래서 이 서스펜션, 이런 높은 차량들 같은 경우는 서스펜션 구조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벨텍 서스펜션은 지금 이제 뭐 저희도 전에 한번 이제 세팅을 하고 체크를 해봤지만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순정 쇼바 같은 경우는 말랑말랑한 느낌은 있을 수 있어도 좀 안정된다 느낌을 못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7.5인치까지 허용이 되는 세팅으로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되게 여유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차량 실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실내까지 풀로 돼 있는 차량 세팅이고, 세팅된 채로 손님한테 이제 출고하기 전 나가게 되는 건데 아마 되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 네. 이제 제가 고속도로로 나갈 건데 이게 서스펜션마다 특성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러프 컨트리 건 좀 부들부들 하거든요. 담세력 조절이 되기는 한데 얘는 이제 담세력 조절보다는 주행의 세팅이 맞춰져 있는 거다 보니까 고속에서 굉장히 좋은 안정성을 보이지 않을까. 지금 이 차를 타보면 이제 어떤 느낌이 드냐, 이제 제가 늘 얘기하는 게 하나 있는데 튜닝을 해서 탈 때 승차감에 대한 부분들 질문이 많이 있어요. 승차감이 영향을 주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타이어의 두께. 왜냐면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이거든요. 바닥에 지면부터 올라오는 것부터 시작이고, 그 뒤는 이제 그 충격 흡수를 어떻게 해주느냐가 그 다음에 이제 문제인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휠이 좀 크고 타이어가 좀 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승차감인 부분에서 막 이렇게 좋은 이점을 가져가지 못해요. 이게 타이어 두께가 좀 두꺼우면 공기압으로도 어느 정도 1차 이 bounding을 좀 줄여줄 수가 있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휠이 좀 넓고 타이어가 얇은 세팅이기 때문에 승차감이 1차적으로 좋진 않아요. 제가 지금 주로 보려는 거는 이 서스펜션 세팅이 얼마나 지금 되게 좋으냐. 지금 이제 저희가 주행하고 있는 모드가 2륜이거든요. 자, 이제 이거를 4륜 오토로 놓고, 2륜일 때는 후륜 베이스란 말이에요. 4륜 오토로 놨을 때는 딱 앞쪽에 이제 그 구동력을 잡아주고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게 100% 4륜이 아니고 개입을 하는 방식이거든요. 4륜 오토일 때는 둘 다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주행을 나갈 때는 4륜하고 2륜일 때 진동의 차이는 있는지 이 부분을 봐야 되는데, 진동의 차이는 전혀 없고 세팅은 잘 됐어요. 자, 이게 롤이 없잖아. 그래서 너무 좋아요 지금. 자, 깜빡이 켜고 차가 없으니까 한번 급하게 들어가 볼게요. 이게 사실 2차로 100km면 좀 빠른 건데, 지금 요 세팅값 같은 경우는 이제 쇼바가 갖고 있는 역량에서 제한을 다 두고 있는 건데, 이 쇼바가 좋다 보니까 지금 달리면서 지금 확실히 불안한 게 전혀 없어요. 속도를 좀 올린다 하더라도 전혀 불안한 게 없고, 어우, 전혀 쏠림. 이게 지금 이제 제가 중력 때문에 몸이 쏠리는 거지 차가 지금 눕는다는 느낌이 전혀 없거든요. 지금 차는 딱 평행을 유지하고 있어. 이렇게 돌려도 전혀 문제가 없고, 원래 테스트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laughs> 과하게 몰아붙이는 게 아니라서. <laughs> 지금 너무 좋다. 역시 비싼 게 그 고속도로에서만 탔으니까 시내도로 타면서 저희 쪽 회사 주변에 이제 약간 바운드 많이 되는 데들이 많아가지고 거기를 들어가 볼 건데, 주행을 하러 일반 도로 쪽으로 들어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포장도로나 아니면 조금 그 시내도로도 좀 이게 포장이 되는데, 지금도 사실 굉장히 부드럽죠. 지금 방지턱 넘어갔는데 부드럽고 다 괜찮고, 일단 쇼바가 돼 있는 것 자체가 영향을 요런 부분들이 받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요거보다 타이어를 좀 더 키우면, 그리고 무게가 좀 더 나가면은 이 coilover가 딱 그 매칭이 좋지 않을까 이 생각도 하는데, 그렇게 한국에서 할 수 없으니까. 이 뭐 wrangler 오너분들한테 그냥 이게 벌써 철컹철컹 했어야 되거든요. 지금 방지 넘을 때도 철컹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넘어는 가는 거고 약간 딱딱할 뿐이지, 타이어가 아마 좀 더 두꺼우면 이 딱딱함도 없을 텐데, 요 세팅은 약간 좀 낮은 차들 타셨던 손님들이나 스포츠카 타시는 분들이 볼 때는 되게 좋은 느낌으로 받아들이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지금 이게 타보니까 확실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벨텍이 갖고 있는 성향은 조금 딱딱한 성향을 갖고 있는데, 아무래도 쇼바가 좋으면 이게 잡소리는 안 나요. 이렇게 원래 이게 빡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얘는 그건 아니고, 그 심한 부분들은 딱 상쇄를 시켜주고 유지를 해주는 형태여서 지금 요 벨텍 서스펜션 자체는 그런 성향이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요 세팅이 저희가 지금 주로 나가는 풀 패키지라고 하는 세팅이에요. 그래서 하체도 상위 옵션으로 이제 서스펜션까지 교환이 들어가고, 지금 이제 실내까지 이렇게 풀로 작업이 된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ronco 같은 경우는 저희 그 카카오 플러스 들어가셔서 패키지 견적을 보시면 이거 나와 있고, 또 피치스 들어가시면 피치스 상품이 나와 있습니다. 요 세팅 가져가실 수 있고, 여기에 지금 이 기본 세팅은 요게 37 기본 세팅이 아니고 차주분께서 휠 사이즈도 24인치 max로 올리시고 그리고 실내까지 풀옵션으로 작업하신 거기 때문에 기본 패키지에서 금액이 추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전 영상에서 잠깐 언급을 해드렸어요. 클락 설명을 드릴 때 이제 할부 상품도 이제 금액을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획성 있게 금액을 조절해서 할부 상품도 쓰실 수 있으니까 요 패키지나 아니면은 이 튜닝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1661-8685나 그 카카오 플러스 친구 추가하셔가지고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킴스커스텀 마크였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